그래도 오지랖이 넓은 집단이다라는 평가를 해보고요. 또 그런 것 때문에 외부에 좀 친구가 없는 외로운 어떤 단체의 그런 양상으로도 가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실직고하면 저는 오늘 대타입니다. 원래 대표님께서 나오시기로 했는데 대표님 귀국 비행기 스케줄이 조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요. 저는 한국가이드스타의 국제협력과 홍보를 맡고 있는 정은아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오늘 제 강의를 통해서 guidestar, 그다음에 여러분의 어떤 책무성에 대한 직접적인 어떤 솔루션이나 어떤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홍보 담당자로서 가이드스타에 대한 새로운 여러분의 관심을 받고자 오늘 최선을 다해서 손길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가이드스타 하면은 저희가 비영리 단체의 투명성을 위한 감시기구, 강력한 통제기구라고 너무 그 인식이 강해서 가이드스타하고 인사를 하면 아, 참 좋은 단체인데 왠지 <laughs> 좀 어렵다라는 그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런데 저희 사실은 좀 말이 어려운데 CSO 잘 아시잖아요. 시민사회 조직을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기부자의 기부 투명성을 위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단체라는 걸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부터 모토를 미국과 같이 인포메이션 서비스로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인포메이션 서비스라는 것 자체의 그 배경을 보면 그 일상생활에 웹하고 인터넷이 아주 근본이 되는 겁니다. 뭐 지금 너무 일상생활에 되지만 기부에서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나라 2000년도에 e-business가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뭐 정보 공유, 그다음에 정보 검색, 심지어는 날리지 매니지먼트라고 해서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라는 게 막 무수히 나오는데 조금 자랑드리고 싶은 건 비영리에 이러한 e-business, information technology를 어떤 들인 단체가 한국 가이드스타라는 점입니다. 그게 한 2006년도부터 저희가 그 영국에 있는 인터내셔널하고 미국에 있는 그 가이드스타를 동시에 접촉을 했는데요. 그래서 사실 그 비영리 이러한 그 디지털 시대가 오다 보니까 단체들이 많이 어려워지셨습니다. 보여줘야 될 것도 많고 보고해야 될 것도 많고 또 방식에 있어서도 굉장히 또 격식과 또는 기준에 맞춰야 되고 그리고 대중들은 오히려 기부, 근데 또 대중들은 좋을 것 같죠. 대중들도 혼란스럽습니다. 정보가 많으니까 어떤 정보를 줘요, 어디서 어떻게 정보를 해갖고 내 의사결정에 최적화를 시킬 거라는 부분, 그런 부분까지 다 고민을 갖고 있어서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렇지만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지 말고 계속 쭉쭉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정보 서비스라는 저희 개념은 이겁니다. 국세청의 공익법인 결산서류 공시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이 회계 담당자 말고는 거의 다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공익법인 중에 공익법인이라는 거는 설명을 잠깐 드리면요. 공익적 목적으로 하는 단체 중에 세금을 내는 단체를 말하면 됩니다.
그 세금을 면제받는 단체입니다. 내야 하는데 정부에서 면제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좋은 일을 하니까요. 국가가 그걸 하게 되면 국가가 그 행정비용, 공무원의 조직을 거느려서 해야 되는데 단체가 대신해주니까 고맙잖아요. 그래서 면세를 준다, 이렇게 쉬운 개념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결산서류 공시 시스템은 자산 10억 하고 수입 5억 이상의 단체들은 올해부터 무조건 국세청에 공시를 하셔야 되는데 그게 회계자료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회계자료가 다음과 같은 목적으로 활용이 되는 게 바로 정보 서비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건전한 기부활동도 유도하고 공익법인 자체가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 뒤에서 이제 더 이렇게 좁아집니다. 그러니까 좀 앞에 너무 대의가 크고요. 그 다음에 법이라는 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최소의 법도 있어야 돼요. 그걸 준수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비영리 회계 관제인데 회계 기준과 같은 거에 대한 advocacy를 저희가 하는 총체적인 활동을 information technology, information serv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 교수님 자료에 보면 가이드스타하고 맨 우측 그 column에 Civil Society Information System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한국말로 하면 더 어렵습니다. 시민사회 정보 시스템. 이게 뭔지 한번 보시면 여기 포인터가 가르치는 이 비영리 법인이 그 웹에서 웹을 근간으로 하는 웹에서 비영리 법인이 자기네의 회계 자료를 시민사회 정보 시스템에 첫 번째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기부 환경을 둘러싸고 있는 뭐 정부라든가 또 기부와 관련된 세법 관련 정책기관이라든가 연구기관, 그다음에 요즘 기업사회공헌팀에서 굉장히 통계 분석 굉장히 요청을 많이 합니다. 돈을 안 줘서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펀드가 들어오면 저희 적극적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기부자들이 자기네가 기부 활동에 맞도록 꺼내 쓰는 겁니다. 검색해서 다운로드도 받고 카피도 하고. 그런데 이게 지금 자발적 공시에 저희가 2008년에 런칭을 했는데 저희 들어와 보시긴 알겠지만 정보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국세청 시스템도 그런데요. 우선 단체들이 자발적으로 회계 공시를 하려면 법적이나 세법적, 규법, 그런 어떤 의무 강제 조항이 있어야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요, 그 990 양식, 그 면세를 받는 공익법인이 990 양식을 3년 동안 꾸준하게 신고를 하지 않으면 면세지위를 박탈해버립니다. 면세지위 박탈이라는 건 기부자가 기부를 해도 기부자는 그 단체로부터 세금 공제를 받지 못합니다. 굉장히 큰 타격이죠. 그러니까 공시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해야 할 자기네 그 one of obligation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 두 번째 또 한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를 하냐라는 거죠. 회계 정보를 갖고 그거를 읽고 아, 이 단체 투명하네? 그 정도의 안목과 관심이 그 정도로 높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또 단체의 문제입니다. 단체의 self-regulation, 자율규제라는 게 이쪽 개발 NGO에서는 굉장히 해외 쪽에서는 많이 개발이 돼 있는데 self-regulation이 잘 제도화되고 내부적으로 정착이 된 단체들은 회계 자료를 공시해야 되고 그다음 자기들의 운영 성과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되게 자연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데 한국의 공익법인들은 아직 그런 기본적인 토양이 안 돼서 저희가 2008년 런칭해서 올해, 내년 그리고서 조금 약간 시간이 걸리게 좀 더디게 움직이는 점도 있지만 뭐 저희가 더 노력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면 시민사회 정보 시스템의 정보 축적은 그 우리나라 공시법이요. 어디 들어가 있냐면요. 그러니까 100억, 10억, 5억 이상의 단체는 공시해야 된다는 법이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들어가 있습니다. 좀 되게 웃긴 거죠. 상속세는 그야말로 돈 받는 사람이 자식한테 돈 낼 때, 죽고 나서 돈을 줄 때는 상속이고요. 죽기 전에 준 거면 증여입니다. 그럴 때 하는 법령에 이 법이 들어가 있는데 작년하고 올해 여하튼간에 개정이 돼가지고요. 이제는 국세청에 있는 공시자료를 기부 활용을 목적으로 누구나 다 활용할 수 있도록 풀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자료 한 지금 현재 공익법인 5,500개를 땡겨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땡겨와서 저희 시민사회 정보 시스템을 집어넣고 또 수입 5억, 공시 의무가 없는 단체들, 여기서 5억 이상의 단체들 실무자료도 있으실 텐데 회계들을 다 하시잖아요. 그분들의 자발적 유도를 위한 한 갖가지 캠페인과 그다음에 홍보를 통해서 자발적 유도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비영리 그 민간단체라 그래서 세법적으로 법인격이 없는 단체들은 저희가 정보 수집을 통해서 내년 하반기에는 25,000개의 비영리 단체 데이터를 넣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시민사회의 정보 시스템 운영이 원활하게 진행되는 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보여드린 건데, 그럼 시민사회 정보 시스템 뭐가 들어가 있냐? 이 회계 양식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입, 지출, 자산, 부채인데요. 이 자리에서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저에게도 가혹하고 여러분에게도 가혹하고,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시민사회 정보 시스템 웹 매뉴얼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시면 이게 어떠한 원리로, 그리고 조금 더 깊이 보시면 아, 이게 정말 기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은 뭐 이런 활동하는 데 있어서 로우 데이터로 쓰일 수 있겠구나라는 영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guidestar.or.kr입니다.